해결해야 할 문제 안 풀리나요? 꿈과 같은 무의식 세계를 활용하세요. 보통 우리는 꿈을 잡생각의 부산물로 여기죠. 잠자면서 뇌가 아무 이미지나 재생하는 거라고요. 꿈에서 뭘 얻는다는 건 그냥 예술가들이나 하는 말 아니야? 이런 생각 많습니다. 그런데 하버드 의대의 드리드레 배럿 교수가 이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. 그녀는 참가자들에게 자기 전에 특정 문제를 떠올리게 했어요. 예를 들면 디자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거나 학습 문제를 생각하거나 창작 영감을 요구하는 과제들이었죠. 그리고 결과는 무려 67%의 참가자들이 꿈에서 문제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고 그중 30%는 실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통찰이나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답했어요. 이거 실제 생활 속에서 의식적으로 활용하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겁니다. 디자이너가 아이디어 막혔을 때, 학생이 수학 문제에 막혔을 때, 창작자가 스토리가 안 풀릴 때 해결 방법은 그냥 자면 됩니다. 물론 아무렇게나 자는 게 아니라 꿈 유도 dream incubation을 해야죠. 자기 전에 문제를 간절히 상상하면서 잠들면 뇌가 그것을 꿈속에서 이어받는다는 겁니다. 이걸 보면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더 뇌와 무의식을 활용하지 않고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. 여러분도 오늘 밤 해결 안 되는 문제 하나를 품고 자보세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런 경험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